안녕하세요. 요즘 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죠. 우리가 이 김장을 하기 전에 정말 간단하게 담궈 먹을 수 있는 게 깍두기라고 할 수가 있죠. 이 깍두기 하면 그 시원한 맛, 설렁탕집에 여러분들 깍두기를 먼저 떠올릴 수가 있는데, 오늘은 제가 정말 시원하고 맛깔나게 깍두기를 한번 담궈 보겠습니다. 깍두기에 들어갈 재료는 무가 있어야 되겠죠. 무 5개. 제가 재어보니까 3.9kg예요. 이 5개가 한 단인데 시중에 가면 이거 요즘 굉장히 싸더라고요. 5,000원 주고 제가 5개를 사가지고 왔습니다. 5개를 담궈 두면 뭐 한 달은 충분히 드실 수 있겠죠. 깍두기에 들어갈 재료가 이제 양파를 2개 넣었고, 배 1개, 홍고추 5개가 지금 놓여져 있고, 양념에 들어갈 재료는 제가 나중에 넣으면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고, 먼저 이 무를 절여야 되니까 무부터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무는 제가 손질을 해 놓았습니다. 깍두기를 담으려고 하면은 깍둑썰기를 해야 되는데 크기는 여러분들이 적당하게 쓰시면 됩니다. 너무 크게 또 너무 작게 보다는 중간 정도로 이렇게 우선 잘라주고, 자, 크기는 이렇게 한 4등분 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깍두기를 썰기를 합니다. 먹기 좋게끔 적당한 크기로 썰어 주시면 됩니다. 이제 무를 다 썰었습니다. 이제 무를 썰고 나면 간을 해야 되겠죠. 간은 굉장히 이것도 중요해요. 간을 할 때 여러분들이 간수가 쫙 빠진 소금을 쓰셔야 음식의 그 맛을, 제맛을 느낄 수 있는 거예요. 간수가 쫙 빠진 천일염입니다. 종이컵 한 컵으로 이렇게 그냥 흩어줍니다. 물도 한 컵 이렇게 부어서 살살 섞어줍니다. 섞어서 20분을 둘 건데 10분이 지나고 한 번만 다시 뒤적거려 줘서 20분 간을 하겠습니다. 무가 절여지는 동안 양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 1개, 양파 2개, 홍고추 5개를 믹서기에 갈아서 섞으려고 합니다. 우선 먼저 배부터 제가 배를 껍질을 다 벗겨 놓았습니다. 먼저 배를 갈고 양파를 넣겠습니다. 배가 다 갈아졌고 다음 양파를 넣어 보겠습니다. 양파는 제가 농사를 지었더니 모양이 좀 없습니다. 이상하게 시장에서 사가지고 오는 양파는 동글동글한데 제가 농사를 지어 보니까 이게 길쭉하더라고요. 아직 농사 초보가 되어서 그랬는지 <laughs> 그래도 양파의 맛은 정말 좋습니다. 제가 양파까지 심어서 농사를 지어서 먹고 있습니다. 다음은 홍고추 넣겠습니다. 김치를 담을 때는 제가 이 홍고추를 많이 쓰는데 이 홍고추를 쓰면 확실히 김치의 빛깔과 맛이 좋습니다. 또 냉동에 넣었다가 제가 항상 이렇게 김치 담글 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 같이 갈게요. 이렇게 홍고추가 이렇게 입자가 조금 굵게 갈렸죠. 이게 깍두기에 들어갔을 때 좀 맛을 내는데도 좋지만 한 개씩 이렇게 있으면 굉장히 보기도 좋아요. 깍두기에 가장 시원한 맛을 내는 것이 바로 이겁니다. 생새우. 요즘 김장철이기 때문에 이 생새우가 나오지 1년 중 이 계절이 아니면은 이 생새우를 또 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생새우를 넣게 되면 깍두기의 맛이 설렁탕집의 깍두기 맛처럼 시원한 맛이 나오는 거예요. 배와 생새우 이 두 가지가 들어감으로써 설탕도 찹쌀풀도 쓰지 않습니다. 자, 이거 제가 한번 마지막으로 갈아 볼게요. 생새우 갈았습니다. 이게 들어감으로써 깍두기의 맛을 다 시원하게 만드는 거죠. 자, 여기다가 붓겠습니다. 풀처럼 찹쌀풀을 쓰지 않아도 이렇게 풀처럼 되는 거예요. 양념을 가는 동안 10분이 지났습니다. 한번 뒤적거려 줄게요. 한번 뒤집어서 이렇게 해서 다시 10분을 더 기다리겠습니다. 생새우가 들어갔고 나머지 다른 재료들 다 하나씩 넣어 보겠습니다. 깐마늘 5스푼. 자, 이건 제가 마늘을 이미 갈아 놨습니다. 이걸 5스푼.
다음은 생강청 2스푼. 생강청이 없으신 분들은 생강 2쪽. 생강청을 쓰면 훨씬 더 맛이 좋습니다. 다음은 매실액 2스푼. 다음은 조청 2스푼. 이 조청은 쌀로 만든 조청입니다. 다음은 새우젓 2스푼. 새우가 들어감으로써 깍두기의 맛을 시원하게 만든다고 했죠. 생새우, 새우젓이 들어가면 정말 맛이 좋습니다. 다음은 멸치 액젓 3스푼. 제가 여기다가 넣어놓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둘, 세 숟가락. 이렇게 해서 양념은 다 들어갔는데 고춧가루는 마지막에 나중에 사용할 겁니다. 자, 잘 저어 볼게요. 나중에 고춧가루를 버물려서 이 양념 재료를 붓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깍두기 담기가 너무 간단하죠. 깍두기를 담글 때 대부분 뭐 설탕을 쓰고 또 사이다를 쓰고 또 소주를 쓰고 이런 분들 많이 계시던데 저는 그런 거 일체 안 씁니다. 설탕도 오늘은 들어가지 않고 풀도 다 안 들어갔습니다. 20분이 지났는데 꼭 20분이 아니어도 됩니다. 뭐 30분을 하고 싶으시면 30분을 절여도 되는데 만약에 30분을 절인다면 이 국물이 조금 더 빠지겠죠. 그런 차이니까 그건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꼭 20분, 30분 그게 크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물에 씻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건지는 겁니다. 건져서 물을 빼서 바로 버무릴 것이기 때문에 이게 물에 헹구지는 않습니다. 물이 빠진 무를 이제 한번 무쳐 보겠는데, 이제 이렇게 해놓고 제가 씻지도 않았죠. 고춧가루를 먼저 입혀주는 거예요. 자, 고춧가루는 이 컵으로 한 컵 반, 150g입니다. 절반을 먼저 넣어서 무에 옷을 입히는 거예요. 자, 절반 넣어서 반은 나중에 양념과 같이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먼저 무에 고춧가루 옷을 입히는 거죠. 곱게 물이 들죠.
이렇게 해서 한 통 담궈 놓으면 한 달 반찬 걱정은 뚝 하셔도 되잖아요. 아까 만들어 놓은 양념을 이제 전부 다 붓겠습니다. 양념, 생새우가 들어가니까 풀을 쓴 듯이 걸쭉하네요. 그리고 남은 고춧가루 다 넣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잘 버무리면 끝입니다. 제가 오늘 파도 쓰지 않고 뭐 쪽파, 대파 하나도 쓰지 않았는데 좀 깔끔한 깍두기를 담고 싶어서 다른 걸 일체 넣지 않았습니다. 깍두기를 통에 다 담았는데 <laughs> 이렇게 두 통이 나왔네요. 한 개는 큰 거, 한 개는 작은 게 나왔는데 이 깍두기는 바로바로 그때 담가서 드시는 깍두기이기 때문에 오래 저장을 해서 먹는 깍두기가 아닙니다. 2, 3일 실온에 뒀다가 냉장고에 넣어 드시면 정말 맛있는 깔끔한 깍두기를 맛볼 수 있을 겁니다.